거울을 이렇게 세워두고 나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이야. 혼자 필러를. 지금 강남역을 걸어가고 있어요. 퇴근을 했는데 몇 시냐면은 oh my god, 1시 52분. 와, 오늘 진짜 늦게 퇴근했죠. 이런저런 일이 많아가지고. 제가 요즘 유튜브를 보는데 저한테 추천 영상이 뭐가 많이 들어오냐면 다른 원장님들이 셀프로 필러 시술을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막 팔자도 하시고 막 눈밑도 하시고 이런 영상들이 추천이 들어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 제가 10여 년 전에 처음 페이닥터 생활 하던 때 오너 원장님께서 필러를 되게 잘했어요. 근데 그때 오너 원장님은 시간만 나면 혼자 필러를 그렇게 혼자서 잘 하셨어요. 저는 그때 이제 처음 미용 시술기에 발을 디뎠으니까 멋져 보였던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맡겨서 하는 것도 아니고 혼자 하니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뭐 혼자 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그때 제가 잘 못했으니까 자기 얼굴 맡길 수가 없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로망이었어요. 이제 혼자서 뭐 시술 셀프로 한다는 게 쉽진 않잖아요. 옛날에 저 있던 병원에 레지던트 할 때 내과 교수님이 셀프로 위내시경을 혼자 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전설로. 지금도 사실 진짜인지는 몰라요. 제가 나중에 레지던트 친구랑 얘기를 하게 되면 진짜인지 한번 물어볼게요. 당시는 우린 그 진짜로 믿었어요. 다들. 위내시경은 하셨어도 아마 대장내시경은 혼자. 아무튼 이렇게 셀프로 필러 시술하는 걸 되게 멋있게 생각을 했죠. 나중에 저도 필러 시술을 이제 하게 돼서 병원에 혼자 남아서 거울을 이렇게 세워두고 시술을 많이 했어요. 왠지 혼자 하는 게 그때는 그렇게 멋있고 약간 그랬던 거예요. 아, 나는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근데 사실 제 주변에도 필러를 엄청 잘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저희 병원의 이혜령 원장님께서 필러 엄청 잘하셨거든요. 이렇게 해서 부탁을 해도 되는데 굳이 나의 로망, 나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해서 혼자 했죠. 그때 이혜령 원장님이 지금은 없어진, 이름이 없어졌어요. 병원은 있는데 클리닉이라는 병원의 페이닥터였어요. 클리닉 강남점의 최초의 페이닥터. 지금은 엠필이 위세가 제일 대단하지만 10년 전에는 클리닉이 진짜 짱이었어요. 아마 그게 홍콩의 윈 호텔이라고 있다는데 그거랑 상표권 분쟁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바꿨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의 어떤 미용시술계의 세력 판도가 되게 바뀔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당시에는 그 상표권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 잃어버린 거죠. 정말 이름을 처음부터 브랜드를 잘 지어야 되는구나, 상표권 확보가 중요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마 당시에는 클리닉이 필러 케이스도 전국에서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음악이 끈적끈적하네요. 뇌피셜이기는 하지만 당시에는 필러 사용량이 아마 전국에서 제일 많았다고 제 기억이 나요. 근데 저도 당시에 일이 햇병아리다 보니까 혹시 더 잘 알고 있는 분이 있으면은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반영하겠습니다. 아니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고정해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아무튼 저는 이제 필러 시술하는 사람한테 받으면 되는데 당시에 제가 혼자 열심히 했어요. 멋있잖아요. 이제 아까 유튜브로 원장님들이 셀프 시술하는 걸 보니까 저도 옛날 생각이 나고 멋지다고 생각해요. 처음에 저 페이닥터 할 때 원장님도 멋지고 저도 멋지고 셀프 시술하는 원장님들도 멋지고, 그리고 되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생각해요. 스스로 받아봐야 얼마나 아프고 무서운지 또 알잖아요. 그죠? 효과도 알고. 지금은 이제 혼자 안 합니다. 그냥 부탁해서 합니다. 이혜령 원장님한테. 지금도 아무튼 그 셀프 시술이 왜 멋진지 정확히 설명할 수는 없어요. 뭔가 약간 혼자 시술한다는 게 뭔가 약간 병맛스럽기도 하고 좀 그렇지 않아요? 또 병맛이라고 하니까 다른 원장님들한테 죄송한데 저는 멋있어요, 솔직히. 특히 영상 중에 혼자서 실리프팅 하시는 여자 원장님이 있었어요. 영한닥터 채널을 운영하시는 한 원장님이었어요. 저는 이제 환자분이 말해줘서 알았어요. 유튜브 가보면 그런 여자 원장님이 있다, 무시무시하다. 그래서 들어가 봤죠. 그랬더니 제가 아는 분이더라고요. 그분도 이제 클리닉 페이닥터로 계셨던 분이죠. 클리닉이 어떻게 보면 1세대였던 것 같아요. 물론 그 전에도 있었죠. 고익수 원장님 같은 그런 분이 있었으니까. 제가 잘 모르니까 그때는 제로세대, 클리닉이 필러 대중화의 1세대, 그 다음에 2세대, 그 다음에 미나 그런 데가 3세대? 뭐 제가 제 맘대로 붙인 세대고요. 또 형님 원장님들이랑 한번 이런 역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튼 한인 원장님의 셀프 실리프팅 시술은 진짜 멋졌어요. 정말 최고. 나중에 한인 원장님이 이 영상 보실지 모르겠어요. 원장님 최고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두서없는 얘기를 해봤어요. 퇴근하는 길에 테스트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느 날 진료실에서 찍는 것도 지겹기도 하고 퇴근하는 길에 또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 한번 찍어봤어요. 지금이 딱 새벽 2시네요. 이제 저 들어가야 되겠어요. 안녕.
'Cause you are my girl.